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구십육 호 제십이 면입니다. 이천시 장애인식 개선 새로 고침 에프오 토크 콘서트 개최. 이천시 시장 엄태준은 오는 칠월 이십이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장애인식 개선 행사로 새로 고침 에프오를 개최한다. 이번 행사는 이천시 공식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 방송할 예정이다. 장애인식 개선 새로 고침 에프오 토크 콘서트는 올해 이천시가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교육부 주관에 선정되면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위해 기획한 행사이다. 이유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일 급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신순규 씨를 초빙했다. 신순규 씨는 아홉 살의 후천적 시각장애인이 되었으나 장애와 역경을 딛고 하버드와 엠아이티에서 공부하며 시각장애인 최초로 미 공인재무분석사 씨에프에이 시험에 합격하였다. 현재는 월스트리트 투자은행에서 이십칠 년 동안 애널리스트로 활동하고 있으며 한국 보육원 아이들을 후원하고 있다. 최근에 한국에 입국하면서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출연하였으며 이라는 저서도 출간하였다. 장애 너머 일상의 기적을 전하기 위해 강연 및 집필 활동을 계속하고 있는 신순규 씨는 이번 토크 콘서트를 통해 시민들과 장애인으로 살아오면서 느꼈던 점과 비장애인들이 모르는 작은 부분 등을 나눌 예정이다. 엄태준 이천시장은 올해 이천시가 장애인 평생학습도시로 선정되었다. 이번 행사를 통해 편견을 줄이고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이천시 치매 어르신의 사회적 안전망 구축. 이천시 시장 엄태준은 치매 어르신의 안전망 구축을 위해 치매 공공후견사업 일 호 후견인을 선임했다고 밝혔다. 치매 공공후견사업이란 치매로 인한 자기결정 능력 저하와 가족 지원 능력이 없는 저소득 치매 어르신에게 성년후견제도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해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받도록 하는 사업이다. 일 호로 선임된 김공공 씨는 공공후견인 양성교육을 이수하고 여주가정법원으로부터 후견등기사항증명서를 발급받아 칠월부터 치매 어르신의 특정 후견인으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게 된다. 후견인으로 선임되면 피후견인의 공공기관 증명서 발급 및 신청 업무, 의료서비스 요양원 등 계약 체결, 일상생활비 관리, 간단한 서비스 계약 체결 업무, 사회복지서비스 신청 변경 업무, 정기적인 모니터링을 통한 안전체계 구축 등의 후견 사무를 수행하여 치매 어르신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 후견인 일 호 김공공 씨는 치매 어르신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이천시 치매안심센터 관계자는 치매 공공후견 사업을 통해 의사결정이 어려운 치매 노인이 인간으로서 존엄성을 보장받을 수 있기를 기대한다며 치매 어르신으로 공공후견인 지원이 필요하거나 공공후견인 활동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천시 치매안심센터로 문의해 주기를 당부했다. 용인시 다함께 돌봄센터 팔 호점 개소. 용인시가 이십 일 수지구 성복동 성복경롯데캐슬 클라시엘의 다함께 돌봄센터 팔 호점을 열었다. 다함께 돌봄센터는 학교 돌봄교실만으로 부족해 발생하는 돌봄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기 위해 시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설치하고 있는 곳으로 돌봄 교사가 상주해 아동 보호는 물론 숙제, 독서, 놀이 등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이번에 개소한 팔 호점은 아파트 내 주민공동시설 이백구십오 점 구를 리모델링해 공간을 만들었다. 돌봄 교사 세 명이 상주하며 방학 기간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학기 중에는 오후 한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운영한다.
만 육 물결표 사인 십이 세의 초등학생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으며 맞벌이, 한부모, 저학년, 다자녀 가정 등에게 우선 입소할 기회를 준다. 시는 올해 하반기 중 수요를 조사하고 다함께 돌봄센터 세 개소를 추가 설치해 총 열한 개소를 운영할 예정이다. 시 관계자는 아이들을 마음 놓고 편하게 양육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다함께 돌봄센터를 지속적으로 늘려나갈 계획이라면서 앞으로도 돌봄이 필요한 가정을 위해 지원 방안을 다각도로 모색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시는 이번에 수지구에 개소한 팔 호점을 포함해 수지구 두 곳, 처인구 세 곳, 기흥구 세 곳 등 총 여덟 곳에 다함께 돌봄센터를 운영하고 있다. 용인시 코로나 열아홉 방역 및 폭염 대비 경로당 운영 점검. 용인시는 다음 달 십삼 일까지 코로나 열아홉 방역 상황을 확인하고 폭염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경로당 운영 사항을 점검하고 있다고 이십일 일 밝혔다. 시는 정부 지침에 따라 지난달 일 일부터 운영을 희망하는 경로당에 한해 방역소독, 방역물품 구비 등을 사전 점검한 후 단계적으로 운영을 재개하고 있으며 현재 관내 경로당 팔백오십구 개소 중 오백삼십이 개소가 운영 중이다. 이에 시는 지난 십구 일부터 운영을 재개한 경로당을 대상으로 대한노인회 용인시 처인 수지 기흥 세 개구지회와 협력해 방역관리 이행사항을 점검하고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들에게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폭염 예방 수칙 등을 안내하고 있다. 특히 지난 이십 일에는 오후석 제일 부시장이 점검에 직접 참여해 기흥구 기흥동 마북동과 수지구 풍덕천 일동에 위치한 경로당 세 개소를 점검하고 이용하고 있는 어르신들의 안부를 살폈다. 현재 경로당은 코로나 십구 예방을 위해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각 경로당의 이용정원 오십 퍼센트 이하로만 운영할 수 있으며 두 차 예방접종 후 십사 일이 지나야 이용할 수 있다. 경로당 내 음식물 섭취는 불가하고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지켜야 한다. 시 관계자는 경로당은 어르신들이 우울함을 덜어내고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소중한 공간이라면서 어르신들이 코로나 십구와 폭염으로부터 안전하게 경로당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철저하고 꼼꼼하게 점검하겠다고 말했다. 용인시 마흔한 개 자격증 취득 위한 무료 강의 운영. 용인시가 한국자격평가원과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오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민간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온라인 무료 강의를 운영한다고 이십이 일 밝혔다. 시는 지난달 이십오 일 한국자격평가원과 자격증 과정 운영 기간을 이 년 여섯 개월간 연장하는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업무협약으로 시민들을 위한 무료 강좌 운영 기간이 연장돼 시민 누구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아동 전문지도과정 네 개, 방과 후 지도자 과정 다섯 개, 심리상담 전문과정 열다섯 개 등 총 마흔한 개 강의를 들을 수 있게 됐다. 수강을 마치고 학습 진도율 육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한국자격평가원이 발급하는 자격증 취득을 위한 시험에 응시할 수 있으며 응시 결과가 육십 점 이상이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 다만 자격증 발급비는 본인이 부담해야 한다. 시 관계자는 앞으로도 시민들의 자기개발 향상과 평생교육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많은 관심을 부탁한다고 말했다. 의정부시 청년 취업지원 사업 적극 추진. 의정부시 시장 안병용은 맞춤형 취업지원 사업 등 청년들을 위해 다양한 취업지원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의정부 일자리센터는 의정부시 청년 일자리 창출 촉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을 통해 청년층의 구직 활동비용 지원 근거를 마련하고 의정부 청년 슈트잡, 자브, 다.
플러스 플러스 사인라는 캐치프레이즈로 면접정장 대여 서비스, 무료 이력서 사진 촬영 서비스 등을 통해 실질적인 지원을 하고 있다. 공공기관 대비 엔씨에스, 국가직무능력표준, 취업 전략과 슬기로운 취준생활 등 구직활동을 도울 수 있는 여러가지 취업 특강과 꿈장, 취업장, 내일, 꿈, 을 자브아 등의 맞춤형 취업 지원 사업 등을 추진하고 있다. 면접정장 대여 서비스. 의정부 청년 슈트잡, 자브, 아, 플러스 플러스 사인 사업 중 면접정장 대여 서비스는 이제 막 취업을 준비하는 의정부 청년들을 위해 이천십구 년 기획되었다. 취업까지 수차례의 면접을 봐야 하지만 이제 막 졸업한 청년들에게 슈트가 준비되어 있을 리 없고 그렇다고 구입하거나 대여하기에는 비용이 만만치 않다. 이러한 경제적 부담을 일부나마 해소하기 위해 의정부 일자리센터에서는 면접정장 무료 대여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하였고 초창기 대여정장의 질에 의구심을 갖던 청년 구직자들도 점차 서비스에 만족하면서 입소문을 타고 인기가 높아지게 되었다. 현재까지 약 천여 명에 이르는 많은 청년 구직자들이 서비스를 이용하며 높은 만족도를 나타내고 있다. 의정부시에 주민등록을 둔 만 십팔 세 물결표 사인 삼십구 세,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삼십일 일, 물결표 사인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청년 구직자, 의정부시 소재 대학교 재, 휴, 학생 또는 졸업생, 의정부시 소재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 무료 이력서 사진 촬영 서비스. 의정부 청년 슈트잡, 자브, 아, 플러스 플러스 사인의 다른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진행한 이력서 증명사진 무료 촬영 서비스가 있다. 이력서 사진은 채용 담당자가 접하게 되는 구직자의 첫인상으로 구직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를 중요한 스펙으로 인식하고 있지만 사진 촬영 비용이 일 회 평균 삼만 원으로 청년층에게는 적지 않은 부담이 된다. 이력서 증명사진 무료 촬영 서비스를 신청하면 일 번지인당 연 이 회에 한 해 이력서 사진 인화본 여덟 장과 사진 파일을 제공받을 수 있으며 지원 대상은 면접정장 대여 서비스와 동일하다. 청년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 의정부 일자리센터는 위와 같이 취업 준비 비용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는 지원사업 외에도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의 내면적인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여러가지 취업교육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다. 지난 유월에 실시한 공공기관 대비 엔씨에스 취업전략 특강은 공공기관 및 공기업을 목표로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채용 동향과 채용 프로세스에 대한 분석 결과 및 자기소개서 작성 시 필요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 실시간 비대면, 줌으로 진행한 이번 강의는 총 쉰두 명이 참여하였으며 설문조사 결과 구십육 퍼센트가 취업 준비에 도움이 되었다고 답했다. 또한 칠월 이십이일, 목, 물결표 사인 이십삼일, 금, 이 일간 온라인 단기 특강 슬기로운 취준생활을 추진하여 청년들에게 취업의 길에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현실적인 로드맵을 제시하고자 한다. 명확한 목표나 취업 스킬이 부족하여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찾고자 하는 의정부 청년 취업준비생은 이번 특강을 통해 기업 분석을 통한 잡 서치 활용법, 실질적인 구직기술 향상법을 습득할 수 있다. 안병용 의정부시장은 코로나 십구로 취업난을 겪고 있는 청년 취업준비생들을 위해 우리 시 일자리센터에서 시행하고 있는 다양한 취업지원 사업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청년층의 다양한 눈높이에 맞는 취업 프로그램을 적극 지원하여 취업 준비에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겠다라고 밝혔다. 의정부시 시니어 경비원 교육 참여자 모집.
의정부시 시장 안병용은 코로나 십구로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니어 세대를 위한 맞춤형 직업교육으로 시니어 경비원 교육에 참여 대상자를 모집한다고 밝혔다. 참여 대상은 주민등록상 의정부시 거주 만 오십오 세 이상부터 만 육십오 세 이하 경비직 취업 희망자로 취업 의지 등을 심사하여 열다섯 명을 선발할 계획이다. 선발된 교육 대상자는 팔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총 오 일간 교육에 참여하며 삼 일간은 경비 관련 시설 경비 실무, 신변 보호 및 직업윤리 교육과정을 통해 일반 경비원 신임교육 이수증을 취득할 뿐만 아니라 이 일간의 집합교육을 통해 노동시장의 이해와 시니어 트렌드, 직장 예절, 취업 성공을 위한 이력서 작성 및 면접 요령 등 취업을 위한 개인 역량 강화 교육을 받게 된다. 또한 교육 수료 후 교육비 지원과 참여 수당을 지원받게 된다. 의정부시 일자리 정책과장은 코로나 십구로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 시니어 세대의 취업난이 가중됨에 따라 직업훈련 기회의 확대와 더불어 교육 수료 후 취업에 성공할 때까지 지속적인 사후 관리를 통하여 안정된 경제생활에 대한 자신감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참여 희망자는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의정부 일자리센터, 의정부역 세 번 출구 앞 팔이팔 이팔칠육으로 직접 방문하여 접수하면 된다.